<coughs> 이거 공기 딜 조금 늦게 해주셔도 돼요. 어차피 딜 남으니까.
아, 좀 맞고 하라고?
처음에 게이지 때문에. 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 몇 대 맞아 맞고 시작할게 그러면.
어머.
아, 렉, 씨.
우리 이제 딜 시작할게.
네. 이거 깔끔하게 컷.
어이씨, 나 리레 리레 남았는데 도망가 버리네.
이거 오른쪽에서 저 혼돈실 좀 맞을게요. 잠깐만 공기 잠깐 빼요.
공기 안 맞을게. 그냥 아, 그냥 평딜만 할게, 안 맞으면서.
혼돈 혼돈. 네.
이제 무적이에요.
오케이.
군기 안 맞으려면 아예 안 맞을 수 있어. 얘 좀 멍청해.
무적 풀겠습니다.
자, 새 대가리 고증 미쳤다.
네.
오, 오.
뭐야, 저기 벌써 잡았어?
어디요?
아, 아니구나. 아, 쉴드 뜬 거였구나. 나 순간 돌 잡는 모션으로 봤어.
다 잡아갑니다.
어, 혼돈, 이거 공기 빼요.
오, 혼돈 혼돈 맞아요. 혼돈 맞아야 돼.
공기 좀 빼주세요. 공기, 공기 그냥 붙지 마요.
군기 맞으면 안 돼요. 군기 맞으면 안 돼요. 아예 아예 빠져요.
오케이, 공기 왼쪽 올라갔다.
혼돈실 맞아야 돼요.
혼돈 맞고 갈게요. 네, 혼돈 맞고 갈게요.
오케이. 돌 맞으면 돼.
어어, 뭐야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왜.
돌 맞으면 돼요. 저희 다 다 같이 돌 맞으. 오, 군기 맞으면 안 돼요.
네.
공기 맞으면 안 돼요. 빼야 돼요. 돌 실 맞고.
돌 이거 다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예, 예, 됐어요.
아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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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예, 안 맞았어요, 일부러.
이제 리레 돌 때까지 평딜 하면 될 듯. 이 정도면 편안.
저 리레 사십 초.
나도 나 사십오 초. 나 조금 늦게 켰어. 어, 군기 조금만 비비고 돌실 맞을게요.
한 대만 맞을게요, 제가.
한 대, 한 대, 한 대만 안 돼.
네, 한 대만, 한 대만. 네.
오케이.
됐어.
컷하고
딜컷. 리레 이- 리레 삼십 초. 이십오 초.
리레 한 십오 초 남을 때 들어가면 돼, 돼요. 컷신이 길어서. 오케이, 지금 들어갈게요.
나 이제 아직 아직 아직. 어, 이제 됐다 이제 됐다. 가면 될 듯.
오케이.
컷. 집중해봅시다. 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.
이거 장판 잘 봐야 돼요. 혹시나.
오케이. 보이면 누구라도 브리핑.
저거 애들 섞어 놓은 거임.
풀렸어요.
네.
고 장판 조심. 우리 쪽에 안 뜨긴 햄.
오케이. 그냥 넘어갔어요.
컷. 나이스. 집중 집중. 삼 패 집중.
네.
돌실 낮고 군기 조금 높아요.
네.
우리가 가자마자 돌실 맞아줘야겠다. 진짜 빡 집중해보자.
행기님 무적 몇 초?
온입니다.
돌 찍었고
근데 아직
온입니다. 근데 아직은 뭐.
저 사십, 사십, 사십 초 이상이에요.
실 맞았고 엘보 조심.
왜냐면 저기서 리, 그거 했어요. 리테해가지고.
아, 오케이. 그 온 되면 말씀해 주세요.
카링 어그로 좀,
네.
네, 공기 맞을게요.
오케이.
네.
돌 안 맞을게요. 아직 나 죽었다 이거.
카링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. 이거 돌 잠깐 빼죠, 살짝.
잡았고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됐어요. 다시 들어가고. 아직 기, 번개 조심.
아 뭐야, 돌진길이 너무 길어서 맞았어.
바닥 조심. 이거 돌, 아니다.
찍었고 혼돈 게이지.
아니, 죽었다.
아씨, 나도 죽었네.
저희 할까요?
네.
온도, 온도, 온도. 혼돈 좀 갈게요, 제가.
나도 잠깐 혼돈 넘어와 있어.
아, 예, 됐어요, 됐어요.
어, 잠깐만.
오케이, 다시 들어가고.
오케이 다시.
번개 조심. 단추 조심.
한견님 지금 무적이에요.
네.
돌 잠깐 빠질게요. 살짝만. 공기 실. 혼돈, 혼돈, 혼돈 공기랑 돌 한 번씩 빼줘요.
무적 풀겠습니다.
네.
혼돈 살짝 빠져주고. 오케이. 돌 실 맞을게요. 아, 공기.
아씨, 나 자꾸 죽네.
공기 좀.
조금만 살릴게.
공기 실 한 번만 맞아주세요.
군기 지금 딜하고 있어.
아, 그래요? 오케이. 공기 저 지금 갈게요.
오 게이지 게이지.
어, 네, 나오면 맞을게요.
오케이.
오케이 nice nice
공기 맞, 네, 맞았어요.
공기 막, 공기
nice.
네.
Good.
맞았어요.
우리 딜 사십 초.
아, 형 죽어 있어도 돼요. 아, 잠깐만.
어, 나 그냥 좀 천천히 살아달라고. 저희 리레 삼십오 초.
형님, 저 혼자 맞을게요.
아이고.
뭔 얘기야.
군기, 뭐야, 군기 잡았어요.
오케이. 이거
그쪽은 게이지 관리만 신경 써주면 돼.
네.
노노 이번에 그거 다 같이 오리진 딜 할 거예요. 여기서
혼돈 살짝 맞아주고.
리레 십오 초. 김버프 올릴게.
형님, 저희 맞으면 안 돼요, 최대한.
네.
혼돈 살짝 맞아주고. 아 잠시만, 나, 나 그냥 죽어 있을게.
네.
혼돈 맞아줘야 돼요. 혼돈.
이거 실만 맞.
공기, 공기도.
네, 공기
네.
리레 오 초.
맞을게요.
네. 혼돈, 혼돈이랑 같이 맞아야 돼요. 아, 예, 이제 저 오케이.
이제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
딜 할게요. 혼돈 맞아주고.
딜할게요.
오케이. 지금 할게요. 네.
오케이, 이번에 자리 잘 잡았고. 녹, 녹일 듯?
어, 잡았다 이거. 그냥 이거 그냥 잡았어요.
야, 이대로, 이대로 하면 될 듯?
혼돈 실만 해주세요.
컷, 나이스.
오케이.
너무 집 찍는데?
그러니까 삼 패가 너무 센데?